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멤버십 가입과 구독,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며칠 전에 남사 수산나 농원에서 데려온 목수국 팔천 원에 판매하는 거였고요. 대품을 데려오고 싶었지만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그래서 작은 목수국을 좀 크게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는 거를 데려와 봤습니다. 노지 월동도 가능하고 개화 시기가 유월에서 시월까지며 꽃색은 처음엔 연두색, 그 다음에 흰색, 그 다음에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개화 시기도 길고 꽃송이도 탐스러워 인기 좋은 목수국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요. 항상 생각은 했었지만 이번에는 알아보니 베란다에서 키우는 것도 가능하다고 해서 좀 용기 내어 봤습니다. 요거는 일반 수국인데요. 제가 겨우내 베란다에서 월동시켜서 봄에 새 순이 나와서 자라고 있는데요. 다섯 줄기가요. 꽃은 올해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줄기가 많이 나오게 많이 자라게 성공한 거는 처음입니다. 그래서 자신감이 또 생겨서 목수국을 또 처음 키우는 거라 잘 키워보고 싶어서 좀 알아봤습니다. 키우는 장소는 베란다에서 제가 키워야 되기 때문에 햇빛 많이 들어오는 장소, 바람이 잘 들어오며 시원한 장소에서, 너무 뜨거운 곳은 싫어한다고 해요. 좋은 환경이면 꽃도 많이 피며 건강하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. 베란다에서 대품으로 잘 키우려면은 화분을 조금씩 큰 사이즈로 분갈이를 자주 해주고요. 실내에서 키워야 하기 때문에 너무 대품으로 키우기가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화분 선택을 적절히 하여서 화분을 많이 크지 않는 걸로 선택을 하다 보면 그렇게 키가 많이 자라지는 않는다고 해요. 저는 분갈이는 좀 예쁜 꽃 좀 보고 다음에 해주려고 합니다. 분갈이 흙은 마사토 사에 상토 육 정도가 아주 좋대요. 삽목흙은 모래나 마사토, 오아시스 등에 하면 좋고요. 가지치는 시기는 이른 봄 삼월이 좋고요. 삽목 시기는 일반 수국이 아니라서 초봄 삼월에 묵은 가지로 하면 아주 잘 되고요. 일반 수국은 오월에서 유월에 삽목을 해주면 좋고요.
물 주는 시기는 겨울엔 화분 전체가 말라있을 때마다 주고요. 다른 계절에는 겉흙이 마르면 듬뿍 주라고 합니다. 물을 좋아하고 햇빛도 좋아한다고 하지만 과습에는 약하다고 해요. 하지만 많이 더운 날은 하루에도 두 번씩 주는 농장도 있는데요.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아직은 하루에 한 번씩 줬는데 엊그저께 이틀 비가 와서 물은 안 줬습니다. 평상시에는 물을 매일 물 샤워 시켜줬었어요. 그래도 무탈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두 종류 수국을 잘 키워서 다음에 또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